아버지, 마블관으로는 돌아가시지 않을 건가요?
린, 할아버지 성에 들렀다 가자꾸나.
할아버지 성이에요?
그래, 너에게 꼭 할아버지를 만나게 해주고 싶구나.
우와, 그럼 진짜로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린, 할아버지를 만나더라도 얘기는 많이 하지 않는 게 좋아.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말씀이 많이 없어지셨어.
알았어. 내가 할아버지를 즐겁게 해드릴 거야. 할아버지의 성은 숲속에 있는 거야?
아니, 호수 근처야.
어서 오십시오, 마블 자장님.
언제 봬도 건강해 보이시니 정말 다행입니다, 브랜드 씨.
아하, 고맙습니다.
우와, 정말 멋있는 성이다.
아니, 이쪽은...
여기가 할아버지 집이구나. 굉장하다.
어서 들어가시죠.
아, 고마워요.
가자.
아, 그림책에 나오는 성하고 똑같네.
린!
네? 이건 옛날에 쓰던 칼 맞죠?
린!
네.
어서 가자.
네.
주인님께 말씀드리고 오겠습니다.
아니요, 내가 가겠어요. 어?
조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남장 미망인?
공장님으로부터 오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
당신이 돌아오셨으니 가까운 친지들을 모시고 내일 파티를 열어주신다고 해서요.
파티?
조지, 그 얘기 애들한테 하셨어요?
아가씨들은 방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탁해요.
조지.
오, 조지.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그래, 잘 와주었다. 어서 앉아라.
아버님, 어째서 남장 미망인을 집으로 부르신 거죠?
음? 어제 너한테서 전화를 받고 난 후에 가까운 가족끼리 파티를 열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다. 모두에게 소개도 시킬 겸 말이야.
남장 미망인은 우리 가족이 아닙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조금 있으면 한 식구가 될 사람이 아니냐. 그건 그렇고 세라에겐 얘기를 한 거냐?
아니요, 아직입니다.
어째서?
그 전에 아버님이 린을 좀 만나주십시오.
린을 데리고 온 거냐?
그 때문에 온 겁니다.
그렇다면 그 전에 모드린과 결혼하겠다는 말부터 듣고 싶구나.
아버님, 그 문제라면 남장 미망인이 세라나 린에게 어머니로서 적당한지 살펴본 후에 생각해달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거창한 얘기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서 결론을 내도록 해라.
그것보다 린부터 만나주십시오.
아니, 난 모르는 일이야.
그렇다면 저도 거절하겠습니다.
응? 뭐야?
실례합니다. 지금 막 이자벨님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
됐어요, 브렌트.
아, 예.
고모님,
누님, 일부러 여기까지 다 와주시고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오랜만에 조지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나도 즐겁게 온 거랍니다.
고모님, 오랫동안 인사도 못 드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네가 워번 공작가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밤낮으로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있다는 건 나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이니.
별 말씀을요.
리차드, 이런 아들이 있으니 마음 든든하겠어요.
예.
안 그래요? <laughs>
세라 언니, 너무 피곤해서 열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내가 가서 아빠 모셔올게.
린, 혼자서 돌아다니면 안 돼.
괜찮아. 아빠는 어디 계신 거지?
어딜 가시죠, 아가씨?
아빠를 찾고 있어요.
아버님은 벌써 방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에? 그래요. 고맙습니다. 안녕. 이쪽이 맞든가?
할아버지가 린에 대해 뭐라고 그러세요?
그게 만나지 않겠다고 하시는구나.
네? 어째서요? 이유가 뭐죠?
어쨌든 지금은 린을 만나고 싶지 않.
너무해요. 만나주시질 않겠다니.
할아버지가 날 만나고 싶지 않으시다고? 그래, 맞아. 그렇다면 내가 할아버지를 만나러 가면 되는 거야. 하지만 할아버지는 어디에 계시는 거지? 할아버지 방은 어디지? 아! 그림이 굉장히 많네. 이건, 아빠인가? 그래, 맞아, 아빠야.
아니, 그건 공장님이시란다.
에?
이 성의 주인인 공장님의 젊었을 적 그림.
네? 할아버지라고요?
그래, 지금 공장님의 모습이랑은 많이 틀리지만.
할머니는 할아버지 친구세요?
어? 그래. 굉장히 친한 사이지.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세요?
글쎄, 아주 자존심이 강하시고 훌륭한 분이시지.
하지만 좋은 분이시죠? 전 알 수 있어요.
응?
왜냐면 아빠랑 똑같이 생기셨잖아요. 부드러운 눈 하며 잘생기셨잖아요. 그렇죠? 맞죠?
어이구,
그래서 엄마는 아빠를 좋아하신 걸 거예요.
얘야,
네?
넌 엄마가 안 계셔도 외롭지 않니? 어? 아이고.
아니요. 제 옆엔 제가 좋아하는 아빠랑 세라 언니도 있고요. 그리고 아더도 있어요.
아도?
네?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금발의 머리가 반짝반짝 빛나는. 세라 언니도 아더를 좋아해요. 그리고 에드워드도 좋아하고요. 알렉산드라도 좋아해요.
알렉산드라.
아주 크고 하얀 말이에요.
오, 말이라고.
네, 굉장히 멋있고 좋은 말이에요. 얼마나 잘 달리는데요?
넌 정말 말도 아주 잘하는구나.
와, 죄송합니다.
아니란다. 너의 얘기를 듣고 있으니 나까지 힘이 나는 것 같구나. 그래서?
그래서 전 저 그림의 할아버지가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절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셨대요.
그러면은 내가 공장님을 만나면 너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도록 하마.
네, 정말이세요? 고맙습니다, 할머니.
엄마가 없는데도 저렇게 밝고 건강하게 자라주었다니. 이렇게 예쁜 손녀인데 이걸 리차드가 알아준다면 좋겠네.
안녕. 방이 어딘지 모르겠네. 어디지?
린, 너 어디 있었니?
아빠!
<laughs> 어딜 갔다 온 거니?
할아버지를 찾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를? 저 말이다. 할아버지가 지금 바쁘셔서 만날 수가 없다는구나.
재미없어.
세라, 린을 찾았다. 어? 세라!
어딜 간 거지?
들어와. 누구지?
할아버지.
세라, 정말 잘 와주었다. 자, 어서 이리 온. 아주 많이 예뻐졌구나. 응? <laughs> 그래. <laughs> 착하기도 하지. 이제 몸은 좀 괜찮은 거니?
네.
그거 정말 잘 됐구나.
할아버지, 부탁이 있어요.
응? 뭐냐, 세라야.
린을 만나봐 주세요.
린은 할아버지를 매우 만나고 싶어해요.
그만두거라, 세라.
하지만 린은 제 동생이에요. 잘 만나주시는 것처럼 린도 만나봐 주세요. 부탁이에요, 할아버지.
세라.
아버지, 할아버지께 린을 만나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세라. 어쩔 수 없다, 세라. 할아버지가 린을 만나주시지 않는다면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자.
무슨 소리냐? 모두 널 보기 위해서 일부러 먼 곳에서 찾아온 친척들이 있는데 내일 파티를 그만두란 말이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우리 가문에 등을 돌리겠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야.
전 이제 더 이상 아버님이 하자는 대로 따라하진 않겠습니다. 전 제 방식대로 워번 가문을 다시 일으켜보겠습니다.
이런 불효막심한 녀석, 너 같은 녀석은.
할아버지!
오지 마.
아버님.
가라. 얼굴도 보기 싫다.
주인님이요?
지금 즉시 주치의를 불러줘요. 그리고 담배. 어쨌든 따뜻하게 하고 움직이시게 해서는 안 돼요. 알았죠?
뭐, 리차드가.
네, 서재에서 갑자기.
이런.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그냥 조금 쉬고 나면 좋아질 겁니다.
리차드, 이런 일 자주 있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워낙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
미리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았을걸.
그러니까 빨리 모드린과 결혼을 하라고 그러는 거다. 나도 내가 건강할 때 우리 집안의 대를 이을 손주가 보고 싶다.
리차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 집안을 위해서 조지에게 희생을 하라는 건 난 반대예요.
고모님.
워번 가문이 어떻게 돼도 누님에게는 상관이 없단 말씀이세요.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예?
내 말은 말이죠. 지금은 모두에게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시간이라니.
남작 미망인이 정말로 조지의 처로 적당한 사람인지, 세라나 린에게 좋은 엄마가 될 수 있는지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리네.
고모님.
조금 전에 복도에서 만났어요.
예.
린은 굉장히 좋은 애예요. 조금밖에 얘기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 아이가 어떤 애인지는 알 수 있었죠. 리차드, 당신도 한번 만나보지 그래요.
싫습니다.
당신의 피를 이어받은 손녀랍니다. 귀엽고 강하고 매우 솔직한 아이더군요. 게다가 그 아이는 할아버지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군요.
만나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초상화를 보고 있었어요.
초상화라고요?
그래서요. 전 저 그림의 할아버지가 참 좋아요.
그건 내가 조지랑 비슷한 나이였을 때 그려받은 거지요.
세상에, 어떻게 린이라는 이자벨님한테까지 귀여움을 받지?
지금 서재에 그대로 계십니다. 아, 남장님은? 저 실례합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수고하십니다. 자, 이쪽으로.
남작 미망인. 여기 계셨군요.
어머, 이자벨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마침 잘 됐어요. 당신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정말로 안 됐지만은 내일 파티는 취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리차드가 저렇게 피곤해하니 파티를 하는 건 좀 무리일 것 같네요.
네.
아, 그래서 말인데요. 일부러 오셨지만 그만 돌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일이 이렇게 된 건 모두 린 그애 때문이야. 빨리! 자, 어서 빨리 출발하도록 해요.
네.
세라 언니, 아줌마가 가버렸어.
남작 미망이니?
저, 아버님 상태는 어떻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 그냥 많이 피곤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제야 안심이 되는군요.
단지 연세가 있으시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뭐예요? 파티가 취소됐다고요?
그래요. 모두에게 내가 연락했어요.
아, 뭐 때문에 그런 일을. 난 괜찮다고요.
아, 괜찮아요?
이 정도쯤은 난 쓰러지지 않아요.
지금이나 예전이나 변한 게 하나도 없네요. 고집스런 성격 말입니다.
그런 누님도 아버지의 뜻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결혼하셨잖아요.
그래서 난 조지의 기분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리차드, 나도 얼마는 안 되지만 재산을 물려받은 게 있어요.
응?
그걸 워번 가문을 위해서 쓰도록 하세요.
아니에요, 누님.
괜찮아요. 이젠 젊었을 때처럼 놀러를 다니거나 여행을 갈 수도 없는 거요, 뭐.
고맙습니다마는 거절하겠습니다.
리차드.
아, 아빠! 아빠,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어? 아, 이제 괜찮으시단다.
린이 굉장히 많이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래, 린은 정말 착한 아이구나. 하지만 할아버지는 아직 몸이 안 좋으시기 때문에 린을 만날 수가 없으시단다. 파티도 취소됐고 우린 그만 돌아가도록 하자.
치, 재미없어. 할아버지를 만나게 될 줄 알고 굉장히 기대했었는데.
할아버지의 건강이 다시 좋아지시면 틀림없이 만나주실 거야.
그렇지 언니? 다음번엔 할아버지를 꼭 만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 이자벨 고모님께 인사드리고 가야지.
고모님?
그래, 릴이나 세라에겐 고모 할머니가 되는 거지.
네.
고모님, 조지입니다.
고모 할머니는 무서운 분일까?
아니, 벌써 돌아가겠다고.
네, 그동안 여러 가지로.
어?
아까 그 할머니네.
자, 인사드려야지.
네, 조지, 리차드, 러셀.
린이 많이 긴장했나 보네.
비스코트.
비스코트 마블의 딸인 린 러셀입니다.
<laughs> 인사도 아주 잘하는구나. 정말 착한 아이다. 할아버지께 내가 잘 말씀드려 볼 테니까 다음번에 올 땐 꼭 만나도록 하자꾸나.
고맙습니다, 고모 할머니.
그럼 브렌트 씨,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잘 가요, 리나 아가씨.
고맙습니다, 브렌트 아저씨.
할아버진, 고모 할머니가.
리차드, 조지와 애들이 떠나는군요. 리차드.
안녕히 계세요, 고모 할머니.
어허.
할아버지 만날 수 없었지만, 그치만 할아버지의 그림을 볼 수 있었으니까 난 괜찮아. 굉장히 부드러운 눈을 하고 계셨어. 아빠 같은 눈 말이야.
린, 할아버지의 성을 잘 기억해둬. 그리고 나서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를 하면 반드시 다시 올 수 있을 거야.
응?